아직까지 저는 수령을 안 했습니다. 지금 열 시 육 분이고요. 바로 수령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받았거든요 아직. 이 모든 바퀴가 네, 안 되네. 일단 쭉 받아볼게요. 자리가 좀 부족해가지고 쭉 받아보고 다 받아지는 것 같은데? 자, 겁나 많네. 일단은 얘는 먹어주고, 그 다음에 뽑기팩 엘릭서는 육십 개, 세 개 더 있구나. 자, 구십 개 나왔고, 자, 이거는 흰눈으로 만들게요. 흰눈 이렇게 만들어주고, 자, 먼저 뽑기 팩부터. 영스가 하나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다. 자, 일단은 다 흰딱이만 나오고, 빨간색 하나 줄라나 안 줄라나? 이게 근데 본계정은 잘 안 나오더라고. 자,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그럼 일단 스킬 합성 먼저 가볼게요. 합성 열한 장 획득 가능. 자, 그 와중에 세 개 겹쳤거든요. 한 개가 칠비가 없지. 스킬은 조졌고, 자, 상급 변신, 그죠? 여기서 뭐 나오냐? 파란색 하나라도 나오면 성공이다, 그죠? 자, 왠지 보물지도 빼고 다 나온 것 같아요. 이거 안 나올 것 같아, 내 계정은. 자, 요렇게 변신은 조졌고, 인형 쪽으로 음, 파란색 하나도, 어, 드레이크 나왔다. 한 개 좋습니다. 저 정도면 훌륭하지. 자, 됐고, 두 개 남았습니다. 요렇게 마무리. 신비팩 갑니다. 변신 먼저. 자, 모두 확인으로 가요. 진다엘 하나만 나오지. 제가 말하는 건 진다엘입니다. 진다엘. 일단은 파란색 두 마리 나왔고, 세 마리. 진다엘은 여지없이 안 나오고요. 어이, 최상급 변신 잘못 눌렀다. 자, 잘못 누른 김에 한번 까봅시다. 여기 나올지 뭐가 나올지. 어, 관아발인가? 어, 진다엘 있는데? 아, 넘어갔구요, 한 칸만, 아, 씨, 한 칸만 더 가야지. 불데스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근데 중복이에요, 형들. 아, 진다엘하고 나이트워치 하나 있었는데 나 진다엘인 줄 알았다.
진다엘, 진다엘만 나오면 되는데 어김없이 녹차팩이겠지? 자, 두 번째는 녹차팩이었고요. 자, 신비한 일곱 개 갑니다. 자, 파랭이 하나, 파랭이 두 개. 파랭이 좀 많이 나오면 좋겠는데. 두 개가 끝인가? 자, 일단은 파랭이 세 개로 마무리. 자, 최상급 갑니다. 음, 빨간색 옆에는, 어, 낚시였군요. 자, 녹차 라떼. 요거는 파란 거 이상이고, 빨간색 번개 옆에는 파란색이냐, 초록색이냐? 아, 초록색. 자, 파랭이 두 개 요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명코로 다 갑니다. 자, 수호성 갑니다. 수호성. 수호성 이실로테. 자, 남자는 좌쪽으로. 여지 없네, 씨부레 이거. 아씨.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나와야 돼, 그죠? 자, 세 개씩 갑니다. 바로. 자, 사만 개, 십삼만 개 좋고, 사만 개, 자, 팔만 개 좋고, 사만 개, 사만 개, 자, 팔만 개. 나는 큰 거 한 번 안 터지냐? 자, 십이만 개 좋고요. 사만 개, 자, 삼만 개. 그럼 봅시다. 토탈 육십팔만 개 나왔네요. 서른세 개 까가지고 그래도 뭐 평타 이상은 했다라고 봐야 되겠다. Not bad 하고, 그래가지고 이번에 스킬 팔면 이제 육백만 명코를 만들었기 때문에 메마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불데스를 확정을 하고, 자, 인형을 합성을 좀 할게요. 일반은 놔두고 고급만 갑니다. 고급만. 자, 하나, 둘, 자, 두 개 쳤고, 여기서 좀 더 쳐라. 세 개 정도, 네 개 정도, 한 개만 더. 그렇지, 좋습니다. 자, 여기서는 한 개만 쳐주면 되거든요. 한 개만. 둘, 어우, 한 개 나이스. 너도 깔끔하게 칠 리가 없죠. 변신도 고급만 합성 다 해봅니다. 하나, 둘, 아, 번개가 너무 늦게 치냐. 세 장 좋고. 하나, 둘, 안 쳤는데 여기서는 두 개 정도만. 한 개고요. 변신 쪽이 좀 꽉 막힌 것 같은데 두 개 칠 리가 없겠지? 한 개도 안 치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개 쳤네, 백 퍼센트. 자, 형들 인형 각성 먼저 갈게요. 자, 각성 먼저 갑니다. 시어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. 자, 최초 일 트 날라갔고, 자, 두 번째.
자, 그렇지. 좋습니다. 각성 성공. 아있다. 자, 물약 회복량 삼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머미로드 갑니다. 자, 한 방에 뜰 리가 없지. 자, 두 번째 가고요. 두 번째 날라갔고, 자, 세 번째. 제발. 아우, 씨. 자, 라스트거든요. 과연, 아우, 씨. 각성 졸라 안 되네. 자, 요거는 일단 심어 놓을게요. 요렇게 심어 놓고, 자, 변신 갑니다. 변신. 자, 희귀 세 번 되거든요. 자, 야, 나는 진짜 잠겼나봐요. 한 번 더, 네 번째. 자, 왔습니다. 타이밍 왔죠? 열여덟 번째 바로 갑니다. 자, 이거 보시고 제가 꿀잠 잘지 형님들이 꿀잠 잘지 바로 갑니다. 눌러볼게요. 쓰리, 투, 원. 과연? 어, 달지라고 divine 있었는데 이건 다 중복 같은데. 자, 커츠 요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했고, 아, 마지막으로 요거 남았구나. 자기 일 트 가능하네요. 자, 기사 사도전입니다. 자, 여기서 성공하면 마명 하나 오르거든요. 자, 마지막은 제가 이길 수 있을지 갑니다. 과연? 아우, 그렇지. 나이스. 기사 사 뚫었습니다. 자기 졸업했습니다. 와, 미쳤다. 이건 근데 좋아해야 되나? 전설 제물로 자기 기사사? 아, 좀 그런데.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스펙업 성공.